지금 현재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십 분. 벌써 해가 뜨려고 준비를 하나 봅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저 불빛은 오징어 배인가 봐요. 오징어를 잡으려는 배들이고 벌써 저렇게 배가 한 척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배가 또 나간다. 아, 근데 실제로 보면 억수로 아름다운데 음, 카메라에는 그렇게 예쁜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와, 삼분의 이가 올라온 것 같아요. 몇 초 사이에 삼분의 이가 지금 빼꼼히 내밀었습니다. 아름다운 태양이에요. 오, 다 올라와 간다. 와, 이렇게 아름다운 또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하고 갈매기도 날아다니고 거진 다 올라왔어요. 와. 자, 지금부터 화면을 키웠다가 줄였다가 해보겠습니다. 와, 아름답다. 와, 완전히 다 올라왔습니다. 너무나 멋진 일출이었습니다. 아름다워요. 눈부십니다. 눈부셔요. 어머야, 저게 배가 지나가니까 더 아름답다. 어, 아, 화면이 안 키워졌어. 보이시죠? 배 지나가는 거. 아, 세상에나.
아, 완전히 바다 위에 햇살이 둥둥 떴습니다. 진짜 우리 어릴 때 부르던 동요가 생각이 나네요. 둥근 해가 떴다는 동요들 다들 아시죠? 수수가 노래를, 노래를 워낙에 못하는 관계로. 아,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태양을 뒤로 하고 돌아서야겠어요.